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배문철입니다. 오늘은 뜨거운 인기에 힘입어 1차, 2차 조기 분양 마감했고요. 오늘은 새로 분양 시작하는 3차 신축 빌라 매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인천시 마전동이고요. 검단 사거리역 역세권 이용 가능하시고 역세권 인프라가 즐비해 있는데요. 인근의 IC도 가까워서 자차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인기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았냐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구조와 넓은 평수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분양가가 또 굉장히 저렴합니다. 인근 시세 대비 그리고 타 매물과 비교해 보셔도 굉장히 경쟁력 있는 분양가인데요. 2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면서 요즘 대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의 매물 대출 조건 굉장히 좋습니다. 가지고 계신 현금 2천만 원만 있으시면 나머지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인기가 이렇게 있었나 싶습니다. 네, 방 3개 욕실 2개이고 30평형으로 분양 중인데요. 네, 아직 가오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세대를 둘러보실 수가 있고 선착순 오픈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신축 매물을 꾸준하게 추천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실내 현관부터 시작합니다. 네, 세대 현관이고요. 벽면에 타일 시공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갔습니다. 좌측에는 단차 시공과 간접등 들어가 있고 위아래 총 6칸의 신발장, 가운데는 허리 선반까지 들어갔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3연동 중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시게 되면 탁 트인 구조가 되어서 굉장히 시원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천장 보시면 매립등 시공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공기 전열기 기본 옵션이면서 바닥재 베이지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됐습니다. 약 4.2m의 넓은 거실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양쪽 벽면은 인테리어 아트 월로 시공됐습니다. 거실 안쪽에서 오늘 만나보는 거실과 주방 구조인데요. 개방감이 무척이나 좋으면서 같은 구조, 같은 평수 대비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주방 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폭이 워낙 넓기 때문에 우측에 따로 수납장을 짜셔도 좋을 만한 공간 보이고요. 좌측에는 식탁 자리를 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위에 식탁 등 들어오고 있고 4인용 식탁 현재 두었는데 이동 동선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다 보면 이제 주방이 나오고요. 우측부터 기역자로 해서 위아래 수납장 잘 들어가 있고 매립등 시공되었습니다. 가운데 타일 폴리싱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각 대형 싱크볼, 좌측에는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3구 전기 쿡탑 들어가 있으면서 매립형 후드로 선택했고 냉장고도 4도어짜리 들어가 있는데요. 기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가오픈 상태이기 때문에 오픈 선착순 이벤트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주방 베란다가 옆에 있는데요. 빨래걸이 시공됐으면서 베란다 폭도 굉장히 넓게 시공됐습니다. 오늘의 집 주방에서 바라보시는 주방과 거실 모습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정도 평수의 분양가는 한 번쯤 시간 내 나오셔서 볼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나머지 구조들을 볼 텐데 현관 우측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에 샤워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 양변기 세면대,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됐습니다. 네, 이제 거실 우측으로 있는 각 방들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 볼 텐데 오늘의 방은 작은 방이 없습니다. 각 방들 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 현재 보시는 방 크기 약 10자 정도 되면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채광창도 넓게 시공됐습니다. 바로 좌측에 있는 방은 중간방인데요. 중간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갔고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방이면서 마찬가지로 강마루 시공됐습니다. 네, 거실 뒤쪽으로는 마지막 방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 자랑하는데요. LED 등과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강마루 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치형으로 해서 드레스룸으로 꾸며봤는데 방 하나를 아예 드레스방으로 이용하시게 된다면 파우더룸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만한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 안방 욕실도 수납장과 양변기 세면대 시공됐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인천시 마정동에 있는 신축 빌라 한번 봤는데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 30평형으로 분양하고 있고 분양가가 2억대로 굉장히 저렴하면서 가지고 계신 현금이 2천만 원만 있으셔도 나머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3차 매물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분양 문의, 현장 방문 예약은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